안녕하세요. 엄마코바늘입니다. 오늘은 정말 초간단 헤어밴드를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요 실은 아이갤럭시 요게 이제 4호에서 6호 바늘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5호 바늘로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실은 이제 지난번에 제가 하고 남은 짜투리 실 이용을 해서 이제 같은 아이갤럭시인데 이제 이 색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준비물이 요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요 고무링이 준비가 돼야 될 것 같고요. 가위, 그리고 돗바늘 준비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렵지 않기 때문에 쉽게 이제 우리가 세안할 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네트로다가 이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하면은요. 먼저 이렇게 요 링에다가 요거를 한번 이렇게 묶어 줄게요. 요 링에다가 한번 살짝 묶어서 짧은뜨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꼬리실은 이제 여기 요 안에 넣어서 같이 이제 떠줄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묶어주고 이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당겨와서 매듭을 한번 이렇게 지어줍니다. 매듭. 자, 그러면 이제 짧은뜨기를 할 텐데요. 요 꼬리실은 요 안에 이렇게 넣어서 이제 같이 떠가고요. 11개의 짧은뜨기. 자, 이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당겨오고 짧은뜨기 지금 하나 했습니다. 짧은뜨기 2개, 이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3개, 4개, 5개, 여섯 개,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저는 11개를 이렇게 코를 잡았는데 더 이제 넓게 하고 싶으면 더 많이 잡아도 되겠죠? 자, 그리고 요 꼬리실은 이제 조금 잘라내주고요. 자, 11개의 지금 이제 짧은뜨기를 했는데 요게 더 넓었으면 좋겠다 하면 더 많이 잡아도 됩니다. 코를. 자, 11코. 이제 이렇게 잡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이제 우리가 한길 긴뜨기를 할 때는 기둥코 이렇게 세 개를 올립니다. 그러니까 뒤로 돌려서 지금 여기 첫 번째 코에는 이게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코, 다음 코 한길 긴뜨기. 자, 그 다음 코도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해서 요 11코를 지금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해줍니다. 11코 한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자, 여기 마지막 11코. 자, 한번 세어볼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자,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이제 했고요. 한길 긴뜨기를 했고요. 사슬 하나, 둘, 세 개 올리고 뒤로 돌려서 이제 네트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네트 할 때 사슬 하나. 그러니까 여긴 지금 네 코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을 걸어서 여기 첫 번째 공간에 요 코에다 넣어주는 게 아니고 공간에 푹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자, 그리고 사슬 하나 그 옆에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사슬 하나, 그 다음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사슬 하나, 그 다음 공간 자, 사슬 하나 했고 그 다음 공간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사슬 하나, 그 다음 공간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사슬 하나, 그 다음 공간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길 긴뜨기를 해주는 겁니다. 지금 계속 같은 방법으로 이제 할 텐데요. 사슬 하나, 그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자, 이렇게 사슬 하나, 여기 이제 공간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여기 이제 마지막 공간에 한길 긴뜨기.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를 지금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를 이 공간에 지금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하나, 둘, 세 개 기둥코 올리고 뒤로 돌려서 사슬 하나, 여기 첫 번째 공간부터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두 번째 공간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세 번째 사슬 하나, 다음 공간. 자, 지금 요 방식으로 지금 계속 같은 방법입니다. 이제부터. 그래서 지금 여기 한길 긴뜨기 뜬 부분이 1단, 2단, 3단 이렇게 해서 저는 43단을 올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각자 사이즈에 맞게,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게 지금 43단입니다. 내 사이즈에, 머리 사이즈에 맞게 지금부터 올리고 오겠는데요. 저는 이제 이렇게 43단을 올렸기 때문에 뭐 42단이나 아니면 44단이나 그건 내 머리 사이즈에 맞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계속 같은 방법입니다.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계속 같은 방법으로 43단 올리고 오겠습니다. 자, 저는 지금 여기 한길 긴뜨기 한 부분, 이 부분부터 쭉 해가지고 지금 42단을 이렇게 떠서 왔습니다. 42단. 자, 그리고 나서 42단까지 이제 왔으면 사슬 하나, 둘, 세 개만 하고요. 돌려서 이제는 요 각 공간에 한길긴뜨기 한 개씩만 해줍니다. 자, 한길긴뜨기 하나씩. 사슬을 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한길긴뜨기 하나씩만. 각 공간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자, 그러면은 이제 총 11개의 한길긴뜨기가 이렇게 되겠죠. 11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자, 한 코에 하나씩, 공간마다 하나씩. 자, 이렇게. 요때는 이제 사슬을 하지 않고 그냥 한 코에 하나씩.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자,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렇게 하는 거, 장식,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건데요. 지금 저는 여기까지가 42단이고, 요 마지막이 이제 43단이 되고요. 자, 사슬 하나 하고, 이번에는 이제 여기 요 고무줄 링에다가 이렇게 여기서 이제 짧은뜨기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같은 이렇게 같이 또 이제 짧은뜨기를 해 나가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첫 코부터 지금 한 코에 하나씩 했는데 요번에는 공간에 하는 게 아니고 첫 코부터 같이 넣어서 당겨오고 첫 코부터 짧은뜨기. 자, 두 번째 코 고무줄하고 같이 넣어서 두 번째 코, 다음에 세 번째 코 같이 넣어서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링하고 고무줄 요 링하고 같이 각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이렇게 요 마지막까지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요 고무줄 링하고 같이. 여기도 보면은 두 코가 남은 겁니다. 여기 한 코가 아니고. 자, 여기 해주고, 요 마지막 기둥코 이것도 한 코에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짧은뜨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요 연결은 됐고요. 여기가 이제 속이고 이제 우리가 할 때는 이제 이쪽으로, 이쪽 면으로 이제 할 텐데요. 자, 이렇게 이제 됐으면 요거를 이제 실을 끊고요. 실을 끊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매듭을 하나 지어줍니다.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고, 요거는 이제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지금 한 부분, 요 코들로 한 번씩 더 이렇게 가도 되고요. 자, 이렇게 가다가 요 마지막 요 가운데다가 쭉 넣어서 빼줍니다. 이렇게 처음에 가다가, 자, 그러면 이제 요거는 마무리. 자, 이제 이렇게 이제 짧은뜨기로 서로 연결을 했고요. 우리는 이렇게 뒤집어서 이쪽으로 뒤집어서 이제 요 지금 짧은뜨기 한 요 부분이 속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쪽으로 해서 이제 머리에 헤어밴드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요 색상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이제 두 개, 센치를 좀 재볼까요? 한 25cm, 요거는 25.5, 같은 땀으로 했어도 조금씩 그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헤어밴드 초간단 <laughs> 만들어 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